안녕. 오늘은 드디어 공주님이 정말 정말 기다리시던 룸투어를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진짜 인테리어를 처음 해보는 입장으로서 정말 많이 찾아보고 구매한 아이템들이에요. 빈티지나 뭔가 당근마켓에서 구매한 건 정보를 드릴 수 없지만 뭔가 오늘의 집에서 구매한 것들은 최대한 정보를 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같이 wonniehouse 룸투어 해보실까요? 일단 처음으로 들어왔을 때 보이는 거는 바로바로 신발장인데요. 제가 신발이 진짜 많은 만큼 여기는 이렇게 신발장이 엄청 커가지고 되게 좋았던 곳이에요. 이런 식으로 이쪽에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부츠류들, 뭐 이천 아카이브 부츠는 이제 흰색도 있다가 검은색도 구매를 했었고요. 이런 쓰리투에이티나 마야 부츠 이렇게 되어 있고 밑에는 이런 식으로 운동화나 조금 낮은 구두류들이 들어있어요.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진짜 좋아하는 신발 중 하나인 메타포릭 구두도 들어가 있고, 자주 신는 신발들은 이렇게 앞쪽에다 놨고 이쪽에는 이렇게 전자레인지랑 에어프라이기랑 밥솥이랑 주전자 등등을 놨고 옆쪽에 제가 장을 자주 보는 만큼 이렇게 장바구니도 걸어놨어요. 이런 스프레이류들은 이렇게 피톤치드 스프레이나 뭔가 벌레 잡는 거 이런 소독 스프레이류들을 구비를 해뒀고, 그리고 빨리빨리 써야 되는 칼이나 뭔가 지갑, 가위 등은 여기다가 모아놓은 편이에요. 이렇게 마스크도 이쪽에다 놨고요. 거실을 이렇게 보여드리면은 짠! 이런 식으로 꾸며놨습니다. 부엌부터 보여드리지 말고 여기부터 보여드리면은 이거 제가 공간을 어떻게 쓸지 진짜 많이 고민을 했어요. 근데 제가 식탁에서 밥을 먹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반이 잘려져 있는 원 테이블을 구매를 해서 이렇게 놨고, 위에다가 이 티슈 케이스랑 물티슈 케이스 이렇게 놓고 이렇게 의자들을 두 개를 놨어요. 이렇게 놓으니까 확실히 뭔가 공간 분리도 되면서 너무 예쁘게 밥을 먹을 수 있어서 좋았고, 이쪽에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요. 커튼은 그냥 제가 달 자신이 없어가지고 기사님을 불러가지고 얇은 쉬폰 커튼으로 아마 했던 것 같아요. 소파도 이런 식으로 꾸며놨는데요. 리라쿠마랑 슈가버니즈, 뭐 차미키티 이런 식으로 해놓고 이 영원 아카이브에서 옛날에 보내주신 건데 이렇게 작은 사이즈로도 너무 예쁘게 만들어서 보내주셨더라고요.
이렇게 거실에 항상 보여드리던 그게 이 곳입니다. 그리고 이 등도 최근에 구매를 했는데 저는 조금 어두운 걸 좋아하는 편이라서 밤에 뭔가 형광등을 켜고 있기가 조금 부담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장 스탠드를 놨고 이거는 스탠바이입니다. 이런 식으로 거실이 되어 있어요. 공간 분리가 은근 잘 돼 있지 않나요? 이렇게 카페트도 깔아놨습니다. 그리고 집밥 브이로그에서 항상 보이는 그 주방인데요. 여기가 냉장고가 이렇게 크게 들어가 있어서 정말 정말 좋았고 항상 보이는 그 리락쿠마 후라이팬이랑 리락쿠마 접시 이렇게 놨고 설거지 해놓은 것들을 이렇게 놨습니다. 보시면은 친구들이 항상 놀라는 포인트거든요. 여기 이렇게 그릇을 많이 모아놨는데 이렇게 다 핑크 색깔이랑 코리라쿠마 접시밖에 없다고 되게 귀여워하더라고요. 이런 식기류들은 일본에서 구매를 하거나 아니면 메루카리에서 귀여운 매물을 찾아가지고 구매하는 편입니다. 이렇게 귀여운 코리락쿠마 밥그릇도 있고 이거는 일본에서 사왔던 마이멜로디 물컵이고요. 위쪽에는 제가 밥을 미리 해놓고 냉장고에 넣어놓고 돌려먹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전자레인지 가능한 플라스틱 용기를 다이소에서 구매해서 구비를 해놨습니다. 여튼 주방은 최대한 깔끔하게 유지를 하려고 하는 편이에요. 이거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초코 머핀입니다. 그리고 화장실인데요. 별거 없긴 한데 그냥 뭐 쓰는지 한번 <laughs> 보여드리려고 보여드려 볼게요. 이런 식으로 로션이랑 뭐 알로에 soothing 젤 공주님들한테 추천받았던 거 해놨고 그 일본 하울에서 보여드렸던 거랑 이거 스크럽 진짜 좋거든요. 이것도 해놨고 이렇게 토리든 폼클렌징도 제가 너무 잘 쓰는 거라서 이렇게 쟁여놨습니다. 이런 식으로 칫솔이랑 뭐 헤어 제품들 진짜 다양하죠. 어너브 트리트먼트 정말 잘 쓰고 있고 옆쪽에는 이렇게 세탁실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수건들을 많이 넣어놨는데 공주님 중에 엄청 귀여운 질문을 하신 분이 있었는데 수건 색깔 뭐 쓰냐고까지 물어보신 분이 계셨거든요. 저는 이렇게 핑크 색깔을 구매해서 쓰고 있는데 이것도 더보기란에 남겨두도록 할 거고요. 제가 진짜 좋아하는 섬유유연제 향인데 이거거든요. 프로시 아몬드 밀크 향인데 진짜 향이 정말 좋아서 어? 섬유유연제 못 써야 되지 하시는 공주님들은 한번 검색해보시는 거 진짜 추천드립니다. 여튼 이런 식으로 세탁실이 되어 있고 이렇게 씻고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화장실도 생각보다 넓은 편이라서 되게 행복하게 쓰고 있어요. 마이멜로디 수건입니다. 그리고 정말 제 인테리어의 살짝 하이라이트인 안방인데요.
하, 진짜 이것 때문에 엄청 열심히 꾸며놨었습니다. 이렇게 들어가면은 이런 느낌으로 방을 꾸며놨는데요. 천천히 한 번씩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들어가면은 이렇게 뒤쪽에다가 고리를 하나 해가지고 가방이랑 귀여운 인형들을 달아놨어요. 최근에 클리시어 플리마켓에서 이렇게 이름표를 주셨어가지고 이것도 달아놨고, 허그헤어스킨 코리라쿠마 가방이랑 이 클리시어 딸기 가방에다가 공주님들이 똑같은 인형을 주셔가지고 이렇게 두 개를 같이 귀엽게 달아놨습니다. 이것도 뭔가 살짝 인테리어의 일종 같은 느낌으로 소소하게 꾸며봤고요. 침대 쪽을 한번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슈가바니즈 인형이랑 이렇게 티슈 케이스랑 립밤을 놓을 수 있는 이런 귀여운 트레이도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무드등도 예쁘게 놨는데요. 아무래도 자기 전에 밝은 형광등 불을 켜놓으면 조금 별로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구매를 했고, 이렇게 귀여운 레이스 식탁보 같은 거에다가 이 서랍장을 숨겨놨는데 이 서랍장은 당근마켓에서 구매를 했어요. 진짜 꿀매물 구하는 법이 사실 당근마켓을 뒤지시면은 진짜 저렴하고 예쁜 것들을 구하실 수 있거든요. 이것도 제발 저한테 팔아달라고 빌어가지고 구했던 살짝 앤티크한 빈티지 아이보리 그런 겁니다. 그리고 공주님들이 진짜 또 많이 물어보셨던 게 이렇게 침대에 되어 있는 이 캐노피인데요. 사실 이거는 뭔가 어른 인테리어용이라기보다는 그냥 애기들 쓰는 용인 것 같은데 뭔가 이거를 하나 달아주면은 되게 또 공간 분리도 될 것 같고 아늑해 보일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캐노피를 사가지고 전에 브이로그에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런 레이스랑 리본을 제가 글루건으로 예쁘게 붙여줬습니다. 침구도 이런 식으로 흰색에다가 귀여운 레이스가 달린 그런 걸 사용했는데 이건 엄마가 사준 이불이에요. 꽃대따블이라는 곳에서 엄마가 사다 준 거였고, 이런 식으로 제가 후쿠오카에서 진짜 힘겹게 들고 온 코리라쿠마도 얌전히 항상 침대에 있는 편입니다. 진짜 이렇게 보면은 너무 귀엽지 않나요? 그리고 짜잔! 커튼인데요. 제가 커튼을 진짜 많이 고민을 했었어요. 뭔가 암막 커튼이 되는 걸로 구매를 하면은 되게 잘 잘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런 흰색 예쁜 레이스 커튼들은 사실 암막이 잘 되기가 힘들거든요. 그래도 저는 인테리어가 중요하니까 이렇게 예쁜 커튼을 구매를 했고 안나몽이라는 곳에서 구매를 했었어요. 이렇게 작은 창을 예쁜 레이스 커튼으로 가려놨습니다. 그리고 짜잔! 여기도 코리라쿠마랑 이런 귀여운 뭐라 해야 되지? 이런 걸로 또 걸어놨는데요. 여기에 공주님이 주신 두 번째 딸기 코리라쿠마가 있고, 이거는 제가 번개장터에서 구매했던 코리라쿠마 뭐, 뭐 있었어요. 여튼 부르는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그걸로 했고, 이렇게 짜잔! 잠옷을 걸어주는 곳도 제가 예쁘게 해놨어요. 보시면은 이렇게 코이세이오 가방이랑 디어버니 드레스. 사실 이거는 그냥 걸어만 놔도 너무 예뻐가지고 이런 식으로 좀 신경 써서 걸어놨고, 제 앞치마 세 개, 마이멜로디, 코리라쿠마, 코리라쿠마 이런 식으로 해놓고, 공주님들이 진짜 진짜 많이 물어보시는 잠옷인데요. 잠옷은 제가 대부분 이렇게 이런 마이멜로디 같은 거는 스파오에서 구매한 경우가 많은데, 이런 귀여운 것들은 대부분 빈티지에서 구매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좀 컬러를 맞춰가지고 귀엽게 행거를 꾸며놨고, 이 밑에 쪽에는 이런 식으로 슈가바니즈 가방이랑 이런 백팩이랑 범용토끼를 옛날에 하나 업어와가지고 이렇게 놨고, 레이디백도 여기다가 모셔놨습니다. 사실 사고 잘 들진 않아요. 오히려 더 손이 가는 건 아무래도 진짜 꼬질꼬질해진 요크백인 것 같습니다. 제가 제 방 인테리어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부분들인데요. 이렇게 제가 영원 아카이브에서 직접 구매했던 벽 꾸미는 아이템이에요. 저는 동물의 숲에서 인테리어를 할 때도 뭔가 벽을 꾸미는 거를 되게 많이 신경을 쓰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 구매해가지고 달아주니까 뭔가 딱 꾸민 듯한 느낌도 나고 너무 예뻐가지고 진짜 추천드리는 아이템이고요. 이렇게 슈가바니즈랑 각종 아이템들로 제가 귀엽게 한번 채워놔 봤어요. 그리고 옆에는 쓰리타임즈에서 받았던 달력으로 예쁘게 하나 붙여놔봤고, 저는 쓰레기통까지 이렇게 슈가바니즈로 귀엽게 꾸며놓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트롤리인데요. 제가 원래는 이 책상 쪽에다가 제품들 다 놨었는데 뭔가 지저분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 쓰던 이케아 트롤리에다가 예쁘게 한번 정리를 해놨어요. 제가 자주 쓰는 이런 스킨케어류들이나 밑에는 브러쉬랑 파우치류들 이렇게 예쁘게 놨고, 이렇게 페인노 플레저 파우치랑 뒤에 저 파우치에는 공주님들이 주신 예쁜 편지들이 담겨있는 칸입니다. 이렇게 트롤리에 해놓으니까 오히려 더 깔끔하고 뭔가 분리가 된 느낌이라서 더 예쁘다고 느껴지더라고요. 그리고 가장 밑에 부분인데요. 편한 의자 아이보리 색깔을 사가지고 이런 식으로 식탁보 같은 걸 둘러놨어요. 뭔가 편한 의자는 쓰고 싶은데 인테리어는 망치고 싶지 않다 하는 공주님들한테 이 방법을 너무너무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책상에는 이런 식으로 슈가바니즈 친구들이랑 맥북을 한번 올려놔 봤는데요. 이 쓰리타임즈 파우치를 제가 원래 안 쓰다가 요즘 들어서 되게 잘 쓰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런 마우스랑 이 줄자랑 이런 노트가 있는데요. 여기에 제 디자인한 아이템들이 들어가 있거든요. 제가 브랜드 준비를 하고 있는 만큼 디자인이 생각나면은 열심히 그려놨던 노트인데요. 이런 식으로 항상 그려가지고 표현을 하려고 하는 편이에요. 이거는 뭐 제가 추후에 예쁘게 도식화가 완성이 되면은 보여드리도록 할 거고요. 이 파우치랑 이 인형들, 그리고 이거는 가차 커버 같은 건데 옛날에 돗자리 마켓에서 구매를 했던 아이템이고요. 이거는 이번에 클리시아 팝업할 때 어떤 공주님이 키티 미미 인형을 이렇게 주셔가지고 여기에다 한번 놔봤습니다. 그리고 사실상 진짜 핵심 하이라이트인 부분인데요. 책상을 사가지고 이렇게 귀엽게 방처럼 하나씩 꾸며놔 봤어요. 위에는 이런 식으로 프리큐어 일 세대 친구들을 귀엽게 놔봤고 슈가바니즈랑 리라쿠마도 예쁘게 한번 놔봤어요. 여기도 살짝 뭔가 쇼룸처럼 귀엽게 꾸며놓은 상태인데요. 여기 이쪽 케이스 안에 공주님들이 주신 편지를 또 모아놨고 이런 식으로 귀여운 피규어들을 놔가지고 예쁘게 한번 꾸며봤습니다. 이거는 제가 인생 네컷을 찍은 것들을 예쁘게 모아놓은 건데 그냥 쌓아두면 안 예쁘잖아요. 이렇게 귀여운 것들 하나 사가지고 공주님들도 모아놓는 거 추천드리고요. 이쪽에는 짜잔! 액세서리 함을 놨는데요. 이렇게 귀여운 화난 토끼, 혹시 제 옛날 도쿄 브이로그 기억하시나요? 거기서 나왔던 친구인데 노아한테 부탁을 해가지고 대리구매로 샀던 아이고요. 여기 뒤에도 공주님이 옛날에 저한테 인형을 사다 주신 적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귀엽게 꾸며놨고 액세서리류들을 이렇게 예쁘게 한번 놔봤습니다. 그리고 향수존인데요. 뒤쪽에는 그 헬로키티 필름 카메라를 구매해서 놨고 피규어들이랑 향수들을 한번 모아놔 봤어요. 뭐 바뀐 것들을 한번 소개를 해드리자면은 애프터블로우의 슈가 플로럴이라는 향인데요. 이것도 향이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저렴한 금액대인데 너무 괜찮아가지고 구매를 했었고 그때 당시에는 제가 굿달의 로즈 폼폼이 최애 향수라고 했잖아요. 그것보다 요즘에는 친구들이 생일 선물로 사줬던 굿달의 오드샬롯이랑 정말 제 최애 향수인 화이트 릴리, 시로의 화이트 릴리를 쓰고 있어요. 한 통을 또 다 써가지고 저기 뒤에다 놓은 상태인데 이제 시로가 한국 성수에도 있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공주님들도 꼭 원민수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밑에 책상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이거는 살짝 보여드릴까 말까 많이 고민을 했는데 제 화장품 서랍이에요. 화장도 여기서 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해놨는데 최근에 좀 뭘 많이 사가지고 이렇게 엉망진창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꼭 정리를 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거울 같은 것도 그냥 실버를 놓을 수 없으니까 테무에서 아마 구매를 했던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조금 앤티크한 거울 놨고요. 뒤에는 제 닌텐도 디에스입니다. 그리고 코리라쿠마 수납 정리함인데요. 이거는 옛날에 씨유에서 빼빼로데이 때 콜라보를 해가지고 나왔던 제품이에요. 여기에다가 저는 이렇게 안마기랑 드라이기, 고데기들을 보관을 하고 있는데요. 이거가 제가 옛날에 원래 본가에서도 쓰던 플리어 마사지 기계거든요. 요즘 진짜 안 그래도 살짝 거의 하지정맥류급으로 종아리가 아팠었는데 마침 또 마켓 제안을 주셔가지고 일단 샘플을 써보고 있는 중입니다. 머리 말릴 때 항상 이거를 차고 하기 때문에 여기다가 놓고 목 어깨 마사지기도 여기다 놨어요. 좀 편집이나 아니면 컴퓨터 오래 하시는 분들은 두통 원인이 목 어깨 뭉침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꾸준히 써보고 마켓을 할지 말지 고민을 해보고 있는 제품이고요. 이거는 제 카메라 보관함입니다. 이제 룩북이나 뭐 브이로그 같은 거 찍을 때 여기서 꺼내가지고 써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뭐 여튼 책상은 예쁘게 꾸며놓은 상태고 어떤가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다시 전체적으로 보여드리면은 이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옷방인데요. 제가 옷이 진짜 많은 사람인 만큼 방 한 개를 옷방으로 쓰고 있어요. 열어보면은 따라다라따 이런 식으로 옷방을 해놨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서랍장이랑 뒤에 청소기랑 빨래 건조대를 놨고 이 행거는 그 시스템 행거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설치를 해놨어요. 평소에는 커튼을 치고 사용을 하고 있고 일단 여기 제 사랑 볼캡 요즘 맨날 번갈아 가면서 쓰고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그냥 꺼내놨고요. 이거는 타오바오에서 샀던 가방들입니다. 그리고 옷들을 한번 살짝만 보여드리자고 하면은 여기가 이제 바지랑 원피스, 아우터류들을 걸어놨고 여기는 이제 잠옷이랑 상의, 여기는 상의, 아우터, 치마 이렇게 걸어놨습니다. 뭐 최애의 바지 같은 거 슬쩍 한번 보여드리자면은 제 사랑 보엠서 베이직 진, 이거는 제가 두 개나 쟁여놨고요. 이거는 달링 유어베드 바지고 또 맨날 제가 입고 다니는 클리시아 조거 팬츠랑 벨리아르 레이스 팬츠 여기다 이렇게 놨고 원피스류들 지금 룩북 준비 중이라 했잖아요. 이렇게 하얀 원피스들을 모아가지고 걸어놨고 이쪽 뒤에는 코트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옷방 그 말고 방에다가 걸어놓은 잠옷 말고 여기다가도 잠옷을 몇 개 걸어놨는데요. 이렇게 뭐 맨날 물어보시는 이런 오타쿠 티셔츠 같은 거는 제가 일본에서 거의 구매를 하는 거고, 여기에 이렇게 후드집업류들, 제가 진짜 자주 입는 클리시어 공구 후드집업이랑 이거는 드라이로즈 리본 후드집업이고요. 그리고 벨리아르 블룸 가디건 지금 보이시나요? 진짜 많은 거? 여기 말고 이쪽에도 걸어놨는데 최근에 이제 반팔티 하울 준비하고 있는 것들 이렇게 걸어놨고, 그리고 뭐 더티스 블라우스 여기도 이렇게 있고 안쪽에도 옷이 되게 많습니다. 이렇게 해놨고 아우터류들도 진짜 진짜 많은데요. 음, 뭐 진짜 자주 입었던 벨리아르 이거 bomber 자켓이랑 이런 가죽 자켓이나 트위드 자켓도 밑에 있고, 가장 지금 터지려고 하는 칸이 스커트류들인데요. 제가 아무래도 짧은 치마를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여기다가 모아서 걸어놨어요. 음, 추천템을 하나 뽑자면은 클리시어 이 세트로 나왔던 스커트인데 활용도가 되게 좋은 것 같다고 느껴졌고, 이 크레페 스커트는 이렇게 두 가지 컬러나 제가 이렇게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허그유어스킨 롱 스커트도 있고 달링유어베드 이번에 새로 나온 스커트랑 뭐 여튼 이렇게 있고, 이렇게 놓으면 조금 지저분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커튼을 쳐가지고 안 보이게 해두면은 되게 좋거든요. 근데 이게 설치가 진짜 어려운 편이라서 나는 좀 조립에 자신이 있다, 아니면은 도와줄 사람이 있다 하시는 공주님들만 진짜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쪽 밑에 쪽에는 이렇게 가방류들이랑 이 가방 옷걸이 가방이고요. 캐리어도 이렇게 안쪽에 안 보이게끔 제가 박아놨어요. 이거는 항상 물어보시는 건데 크러쉬 베기지 캐리어거든요. 이렇게 좀 부서진 것 같이 되어 있어가지고 가끔 그 수화물 찾을 때 많이 좀 놀라시는 <laughs> 부분 중 하나입니다. 저기 안에도 가방이 있고 이런 식으로 옷 행거랑 예쁘게 다 걸어놨고요. 그리고 이렇게 전신 거울을 하나 뒀는데요. 실버 컬러로 살짝 큰 사이즈로 구매를 했었어요. 살짝 감이 오실 수도 있는데 이 방은 조금 무채색 느낌으로 꾸며본 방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블라인드도 실버 컬러로 예쁘게 달아놨습니다. 이 블라인드 하나만 달아도 방 느낌이 예쁘게 변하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테무에서 보내주셨던 이 피규어 진열장까지 해가지고 이 마도카 마기카 피규어랑 복-, 이누보크 피규어랑 모르는 친구랑 이렇게 해가지고 진열해놨습니다. 더 채우고 싶은데 예쁜 피규어가 생기면은 더 진열할 예정이고요. 날개는 자꾸 떨어져가지고 밑에다 잠깐 둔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컴퓨터 두 대가 있는데요. 하나는 아이맥이고 하나는 게임용 컴퓨터예요. 보시면은 여기도 이렇게 피규어가 하나 있고 여기에 슈가바니즈 마우스 패드랑 여기는 그냥 진짜 게임용이라서 이렇게 레이저 키보드랑 마우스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제 여기 인테리어의 살짝 포인트인데요. 제가 사진 찍는 걸 되게 되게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화이트보드를 하나 구매해가지고 꾸며봤습니다. 정면에서 보여드리면은 이런 느낌인데요. 뭐 미아, 키츄, 뭐 쿨캡처스 등등에서 찍은 사진들이랑 브랜드 엽서들로 한번 꾸며봤어요. 이것도 벽이 안 상하고 너무 예쁘게 꾸밀 수 있는 방법인데 제가 생각을 해낸 방법이거든요. 공주님들도 꼭 한번 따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도 신발장이 하나 있는데 여기는 그냥 뭐 기타 등등 잡동사니를 넣어두는 곳이고요. 여튼 옷방은 이런 느낌으로 꾸며놨습니다. 생각보다 별거 없죠, 여기는? 네, 이렇게 해서 룸투어를 모두 찍어봤는데 어떠셨나요? 진짜 미루고 미룬 만큼 열심히 예쁘게 꾸며가지고 준비해본 룸투어인 것 같아요. 이런 뭔가 좀 뽀용하고 살짝 뭔가 핀터레스트 느낌의 인테리어를 하고 싶은 공주님들한테 꼭 참고가 됐길 바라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정보나 그런 거 있으시다고 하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답댓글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